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최근 부모님의 지원이 없으면 성공하기 힘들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요즘, 자식의 부모님께 노후 자금을 지원해주면 안 되냐라고 물으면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화두가 한 방송에서 던져졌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 배우 선우은숙의 대답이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또한 선우은숙의 이혼과 재혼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배우 선우은숙은 천구백오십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육십이 세입니다. 선우은숙은 천구백칠십팔 년 케이비에스 특채 탤런트로 데뷔했으며 참하고 단아한 이미지로 사랑을 받았으며 천구백팔십삼 년 제십구 회 백상예술대상 티비 여자 신인연기상을 수상했습니다. 선우은숙은 주로 영화보다 드라마에 주로 출연했습니다. 선우은숙은 천구백팔십일 년 열 살 연상인 동료 배우 이영하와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현재 이영하와 선우은숙은 슬하에 아들 두 명을 두고 있습니다. 이영하는 천구백오십 년생으로 당시 선우은숙은 스물세 살이었고 서른세 살이었던 이영하는 어린 여자와 결혼한 도둑놈 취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올해 나이 칠십이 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는 여자가 스물세 살에 결혼하는 일이 흔했지만 당시 삼십 세면 노총각이었기 때문에 이 결혼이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선우은숙은 결혼 후에도 배우 활동을 쉬지 않고 엠비씨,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등 많은 작품으로 배우로서 입지를 굳혔습니다. 선우은숙은 이영하와 결혼 이십팔 년 만인 이천칠 년에 이혼을 했습니다. 이혼 사유는 서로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이영하와 선우은숙은 이혼 전부터 불화설과 별거설이 돌았으나 당사자들은 이를 부인했습니다. 또한 선우은숙이 밝힌 바에 따르면 이혼의 이유는 동료 여배우와 지인의 불륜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선우은숙은 그 여배우는 이영하의 동료이자 나의 동료였다. 그런데 여배우와 이영하의 지인이 교제를 하던 중 사건이 발생했다. 심지어 그 여배우가 양다리를 걸치고 있었다고 폭로했습니다. 유부남과 유부녀가 만난 것이었다. 선우은숙은 하지만 내 입장에서는 그 여배우가 양다리 이야기를 내가 지어낸 것처럼 몰아가는 상황이었다. 여배우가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적었다. 이 상황을 알게 되면서 남편과 다투게 됐다. 드러나지도 않았다. 이영하는 내게 나서지 말아라고 하더라. 선우은숙은 이영하에게 당신 아내가 이렇게 오해를 받고 있는데 왜 당신은 입을 다물고 있냐라고 물었다. 남편 하나 믿고 살아가는데 내 편 하나 들어주지 못하는 남편을 어떻게 신뢰하겠냐며 그 때문에 별거를 하게 됐다. 만약 지금 다시 어떤 선택을 해야 한다면 별거를 하지 않을 거다고 덧붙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다만 이혼 이후에는 자주 만나기도 하며 심지어 선우은숙이 이영하에게 명절날 먹을 떡국을 끓여주거나 이후엔 재혼을 논의하면서 가족이 다 같이 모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혼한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동반 예능 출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 방송에서 이에 한 방송에서 재결합할 생각은 없냐는 질문에 선우은숙은 사랑 때문이 아니어도 서로 장례식은 치러줄 수 있다라고 답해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영하와 이혼 후 배우 선우은숙이 과거에 아들에게 지원해준 금액을 방송에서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선우은숙은 엠비엔 속풀이쇼 동치미에 출연해 자식에게 노후 자금을 준다 vs 안 준다라는 주제를 두고 출연진들과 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 출연진이 선우은숙에게 본인의 자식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머니의 노후 자금을 좀 지원해주면 안 되겠냐고 물으면 어떻게 할 것이냐고 물었고, 선우은숙은 아무런 표정 변화 없이 이미 나는 아들 이상원에게 많이 지원을 해줬다라며 밝혔습니다. 선우은숙은 아들이 어릴 때부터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나이가 들어서 결혼을 한 후에도 아낌없는 지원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선우은숙은 아들에게 현재까지 지원해준 금액이 건물 가치로 따지면 백억이 넘는다고 전하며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하지만 선우은숙은 단호하게 이제는 아들에게 지원을 할 마음이 전혀 없다며 밝혔다. 아들에게 지원을 해줄 당시에는 내 옆에 아들밖에 없지 않았냐며 이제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챙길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방송에서 선우은숙은 현재 내 옆에는 한 사람밖에 없잖아요라며 재혼한 남편인 아나운서 유영재에 대한 사랑을 보여줬습니다. 배우 선우은숙은 사실 한 번의 아픈 이혼을 경험한 상황입니다. 이혼 후 십칠 년 동안 솔로로 지내며 이제는 나이가 육십 세를 넘겼습니다. 솔로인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의지할 사람이 자식밖에 없어서 자식에게 아낌없는 지원으로 약 백억 원 정도의 지원을 해준 것으로 방송을 통해 직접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제 새로운 사랑이 찾아와 불과 몇 차례 만남 끝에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들은 크리스천이라는 공통점을 토대로 서로를 아끼고 귀하게 여겨 부부의 연을 맺게 됐습니다. 당시 소속사는 유영재 선우은숙에 대해 최근 혼인신고를 마치고 양가 상견례를 마쳤다라고 밝히며 유영재 또한 선우은숙과의 결혼이 처음이 아닌 재혼으로 자녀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자녀에 대한 상세 정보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아나운서 유영재는 천구백육십삼 년생으로 올해 나이 오십팔 세이며 네 살 연하입니다. 전남편 이영하는 둘의 결혼 소식에 선우은숙에 따르면 축하해줬다. 우리 관계는 나쁜 관계도 아니다. 자식들 생각하지 말고 행복하게 내 인생 잘 지내라고 했다고 합니다. 방송을 통해 선우은숙은 현재의 신혼생활에 아주 행복하다는 입장을 내비쳐왔지만 일부 힘든 부분을 토로하면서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남편인 유영재는 혼자서 산 세월이 길기 때문에 배달 음식이나 외식을 대부분 해와서 집밥을 좋아한다며 본인이 매일 매 끼니 직접 해먹어야 하기 때문에 지친다고 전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밥하고 집안일하고 설거지하면 또 밥 시간이고 또 치우고 나면 저녁 시간이고 또 밥하고 치우면 저녁 열한 시라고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 유영재는 출근을 하거나 본인 유튜브를 해야 한다며 곧장 방으로 들어가 버린다며 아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선우은숙은 재혼 전 아들에게 아낌없는 지원을 하기도 했지만 본인의 소비도 많이 한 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엠비엔 동치미에 출연한 선우은숙은 내가 원래 소비성이 강한 편이다며 운을 떼면서 남편인 유영재는 소비보단 지출을 아끼는 사람인데 나랑 소비 패턴이 조금 다를 것 같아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우은숙은 남편에게 내가 소비성이 좀 강하지? 라며 물었고 유영재는 나 만나고서는 그런 게 없지라며 대답해 곰곰이 생각해보니 나도 남편을 만나고 달라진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같이 출연한 김학래는 남편 외모나 옷도 신경을 써야 한다. 남편의 모습이 곧 아내의 모습이다라며 입을 열었습니다. 이에 선우은숙은 우리 남편은 이만 원짜리 옷을 입어도 멋있어요라며 남편의 사랑을 다시 한번 과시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